이십오 일차 단어 외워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 가운데 O가 있고 끝에 E가 있는 장모음 O 단어들 외워볼게요. 자, 끝에 있으면 E는 소리가 안 나고 O는 오우 소리 나는 거죠. 오. 자, C는 크, N은 니은, cone, cone. Cone 하면은 이렇게 원뿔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를 cone이라고 얘기해요. 꼬깔콘 이거 있죠, 그죠? Cone. 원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원뿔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. 원뿔 모양, cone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단어 B는 비읍, O는 오, 우, N은 니은, E는 소리가 안 나요. 그러면 bone, bone. Bone은 이렇게 생긴 뼈다귀를 bone이라고 합니다. 뼈, 뼈를 bone이라고 해요. 다음 세 번째 단어 끝에 이 소리 안 나고 O는 O, N은 니은, T는 티귿. Note, note. 노트 썼어요 하죠. 노트, 메모를 note라고 해요. V는 비읍, O는 O, T는 티귿, E는 소리가 안 나요. Vote. 네, V니까 입술 살, 이빨이 입술을 살짝 스쳐주세요. Vote, vote. 이렇게요. 요거는 투표를 vote라고 합니다. 우리 선거하죠. 회장 선거, 부회장 선거 이런 거 할 때 투표하는 거를 vote라고 합니다. 자, 단어와 발음 기억해 놓고요. 가리고 뜻 보면서 단어 써보도록 할게요. 원뿔, 꼬깔 cone이었죠. Cone. 코, 우, 운 하고 소리 안 나는 거. 자, 크크크 소리 나는 거, C, O 소리 나는 거, O, 니은 소리 나는 거, N 소리 안 나는 E, cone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뼈는 bone, bone 였죠? V 소리 나는 거, B, O 소리 나는 거, O, 음, 느 소리 나는 거, N 소리 안 나는 E, bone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메모는요, note, note였죠? Note 하고 소리 안 나는 E, 니은 소리 나는 거 N, O 소리 나는 거 O, T 소리 나는 거 T, 소리 안 나는 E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Note, note 이렇게 해주면 돼요. 투표는 vote였죠. Vote 소리 안 나는 E 있고요. V, V 입술 스치는 소리니까 V, O 소리 나는 거 O, T 소리 나는 거 T, 소리 안 나는 E, vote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단어 열심히 외우세요. 화이팅!